날까지 건강하게 웃으며 삽시다.
예. 예. 하하하하. 아이고, 예.
오늘은 동갑내기 친구들하고 울진에 테니스를 치러 가는 중입니다. 모처럼 또 이렇게 나서니까 참 옛날에 국민학교 시절에 소풍 가는 생각이 들고 아주 마음이 많이 들떠 있습니다. 또 저마다 그 많은 달란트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차 안에서 기타도 쳐주고 그러니 분위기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여기 있는 이곳은 관광명소로 유명한 분천역 산타마을입니다.
봉화.
잠깐 들리면서 여기서 또 사진도 집어넣고 좀 그러려고 여기 왔습니다.
예, 여기는 봉화 분천 산타 마을입니다. 김 교수 친구 장봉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몽시가 나와 있잖아. 아침 나가야지. 아유, 저는 안 가도 다 퍼내는데.
야가 지금 심리전에 들어가는 거야 지금.
에서 1시간여를 달려서 울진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동해안입니다. 동해안 바닷가. 기타의 달인
기타의
장교장 쌤께서
기타의 동배
<laughs> 한곡 연주하신답니다.
뭐야, 노래 안 불러. 잊지 못할
샷!
빗속에.
여인 여인은 잊지 못하네. 노란 레인코트에 눈동자 잊지 못하네. 다정하게 미소 지며 붉은 우산을 받쳐주네. 내리는
빗방울 바라보며
말없이 말없이
걸었네. 잊지
못할
잊지 못할
속의 여인 그 여인을
그 여인 잊지 못하네.
못하네.
단단단단.
저러고 싶어서 집에 우유들 안
아, 우리 여왕벌 선생님께서 10만 원 찬조하셨고 우리 또 장용현 선생님께서 10만 원 찬조했습니다.
폐하. 폐하. 한잔 받으시오. 자, 여왕벌님께서 가사 좀. 안수상님.
그래도 따라 놓긴 따라 놔. 그래. 잘 먹겠습니다.
오늘 안상모 수상님이 옹립되는 관계로 입헌군주제 여왕벌 체제가 완성됐습니다.
뭐 절차도 없이 이런 식으로
자, 오늘 딸랑딸랑
자, 원앙소리를
위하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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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울진 최고의 맛집에 왔습니다. 우리 김 소장님 소개로 왔습니다. 예, 맛있게 드시는 원앙소리 멤버님들, 그리고 주인장님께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.
점심에 생각지 않은 만찬을 즐기게 되었습니다. 특이한 음식이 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반찬인데 보통 분들은 요게 깻잎이라고 생각할지 모르는데 요게 콩잎입니다. 콩잎을 튀겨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주 맛있습니다. 또 하나는 여기 가재미 식혜라는 건데 요것도 새콤하게 아주 잘 무쳤습니다. 아주 음식이 생각보다 맛이 있고, 원래 또 음식 맛있는 집이라 그러면은 다 쓰러져 가는 집이 음식이 더 맛있습니다. 근데 오늘 점심 식사를 아주 식당을 잘 찾아왔습니다.
예, 우리 주인장께서 한 말씀 하셨습니다. 우리 잘 먹고 잘 노는 김 박사의 잘 먹고 잘 노는 유튜브에 구독 필수, 좋아요, 예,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말랑이나.
아이고 미안.
오늘 이 게임 첫 게임인데 우리 장 교장님 오늘 이 게임이 어떨 것 같습니까?
오늘 상대가 여왕벌님이라서 의전은 조금 걱정스럽긴 하지만 게임은 게임이고 또 끝나면 의전은 확실하게 하겠습니다.
네, 이길 것 같습니까?
예, 오늘 뭐 한 6대 3이나 4로 이길 것 같습니다.
파트너는 느낌이 어떻습니까?
말 잘라서 죄송한데요. 여기 저 우리 여왕벌님한테는 좀 섭섭한 얘기겠지만 모시는 보좌관 이 똥파리 그 흰머리 아저씨는 조져야 되기 때문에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.
그건 진짜 여는 이분 때문에 이분 때문에 그렇습니다.
아, 그러면 상대편 느낌은 어떻습니까 오늘?
양벌.
해봐요.
양벌.
저는 파트너만 믿습니다.
나는 오늘 밥 찌개 풀 거예요. 오늘.
믿습니다.
상대편이 어떻다고 생각이 되세요 지금?
예, 장난이 아닙니다. 지금 저 여왕굴님께서 오늘 아침에 뭐 좋은 거 잡술 것 같습니다.
지금 뭔데 3-3 아니라?
6대4가 아니고 5대5 타이 갈 것 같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예, 너무 함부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.
지난번에도 한번 그렇게 카운터를 예상을 하더니 완전 틀렸는데 오늘도.
제가 최대 단점이 좀 가벼운 게 단점입니다. 예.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.
그래 얘기하는 게 아니고 각을 딱 계산해 쳤다래.
근데 장교장 경고, 이런 공 나오면 안 돼 이거.
예. 이건 내가 잘못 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이렇게 잘 들어오면 이거 어떻게 해.
예. 이런 거는 내가 100년에 평생 한 번 나올까 말까인데 미안합니다. 예, 사과드립니다.
야, 뭐 6대 빵 끝났네. 1대1이다.
어떻다고 생각되세요?
아, 역시 맞수지. 굉장히 빡시. 근데 내 맘대로 안 되네.
<laughs> 아, 그래도 공 치시는 거 보니까 역시 금배다운 그런 실력이 나오는데요.
아, 아니. 이거 원체 좋은 선수들이라가지고. 근데고 뭐 필요 없어.
야, 니 진짜 잘한다.
이긴 소감이 어떠세요?
야, 뭐 우리가 뜻대로 안 됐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. 여왕벌님께 송구합니다. 여왕벌님 만수무강하세요. 자, 울진대첩 두 번째 게임입니다. 우리 신대감님 이번 스코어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어느 정도?
요거 타이 가서 이깁니다.
야, 6호로 야, 타이가 더 이기겠다. 야. 아, 김 교수님은요?
저는 6, 2 정도로 그냥 빨리 끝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만 우리가 그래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.
예, 소장님은 김경철, 예.
우리는 6대 4로 그냥 적당하게 이기겠습니다.
우리 수상 새로 수상 취임하면서 첫 게임에 우승하셨는데 그 소감도 말씀해 주세요.
야, 우리 공포의 백잡이가 알아서 해결해 주실 겁니다.
아, 예. 몇 대 몇을 예상하십니까?
아, 뭐 6, 3 정도.
예. 자, 가위바위보 하세요.
6, 3, 가위바위보.
뭐 선생 가위바위보.
이 게임이 6방이 나올 것 같습니까?
거의 90% 능선을 넘었는 것 같네요.
예. 여왕벌님, 이 게임 6방 나올 것 같아요?
원치 않지만은 육방 날 것 같아요.
이거 6방 나왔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?
우리는 기분이 707 타고 가다가 깨구락지한테 깨물린 기분입니다.
이거 인터뷰 해봐야 됩니다. 공포의 목장갑 어떻게 됐습니까? 어떻게 됐습니까? 공포의 목장갑이 어떻게 됐어요?
일단 내가 횟집 가서 날 붙잡지 말해.
아니, 6방 나온 비결이 뭡니까?
아유, 내가 두 판 됐기 때문에 1승 해야 되기 때문에 바짝 좋았지.
뭐 이래.
날까지 건강하게 웃으며 삽시다.
예. 예. 하하하하. 아유, 예.